입대 날인데 요즘 애들은 짜장면 먹고 안 들어가요, 사장님. 다 한우 먹고 이러지. 귀한 집 애들이라.
아, 짜장면 안 먹어요?
짜장면 잘 안 먹어, 애들.
야,
응. 그러니까 이게 세대가, 이 시대가 바뀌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이게 외식 문화랑 음식 문화가 좀 바뀌는 것 같아요.
바뀌는 것 같아.
예, 옛날에 어렸을 때 졸업식 날 짜장면 한 그릇, 탕수육 한 그릇이 최고였는데 요즘은 피자집이나 바쁘지 뭐.
음, 음. 나도 우리 어렸을 때는 진짜, 와, 최고였지, 최고.
짜장면이 최고의 외식이었잖아요.
예.
예. 근데 지금 애들은 안 먹어 짜장면. 피자집이나 치킨집이나 바글바글하지 뭐.
뭐, 메뉴는 다양하니까 뭐.
음.
짜장면만 있는 게 아니라 뭐.
그 윤택 씨도 그날 오셔가지고 식사를 하고 오셨대.
뭘로 먹었어요?
근데 밥 먹으러 온 게 아니라.